사장님 큰일 났어. 아, 진짜 큰일 났어.
왜? 무슨 큰일인데?
지금 댓글에 막 난리가 났어. 낚싯대는 막 계속 했잖아.
그렇지.
근데 뭐 고기를 뭐 줄 잡고 땡길 수도 없고 찾아올 기세라. 근데 내가 먼저 왔어. 뜰채 이런 것도 이제 할만하고 다자이노 사장님 또 연락도 주실 것 같고 막 한데 왔어?
근데 내가 진짜 니한테 많이 배웠다, 찬호야.
왔어? 어? 왔어? 아, 효과 있었어?
와, 다자이노 사장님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, 사장님이 지금.
아, 이겼어. 그래서 아,
아, 진 거 같진 않아. 내가 볼 때 지진 않았어. 이게 2년 됐나? 이 뜰채 나온지? 뜰채 진짜 좋거든. 나 뜰채 많이 팔아보잖아. 근데 우리나라 뜰채 중에 좋다고 하는 뜰채 다 들어봤어, 사실. 뜰채는 표가 확 납니다. 들 때부터 바로 표가 납니다.
맞아.
아이, 또 다른 업체 사장님들 삐질까 봐 내가 진짜 말을 못하겠다 이거.
아,
이 정도 금액선에서는 이게 1등입니다 하는 뜰채가 있어.
솔직하게 해야지 또.
천류 신천홍이 제일 좋았어. 내가 본 우리나라 뜰채, 그러니까 외국제 물건 놓은 애들 빼고는 제일 좋더라고. 딴 거는 굳이 보지도 말아거든. 이 정도 금액대에서는 요거 보셔도 충분합니다, 이렇게 말씀드리지 내가.
아, 이거밖에 없다. 이 정도 금액에서는
근데 진짜 이거는 천류 뜰채 2등이 됐어. 천류 뜰채랑 비교를 해봤어. 내가 많이 비교해봤어. 근데 더 좋아.
직접 보여드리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이거는.
제 취향입니다. 제 취향, 서운해하지 마세요. 제 취향이, 제가 볼 때 우리 또 친한 조급체 사장님들인데 딱 요렇게 이렇게 해놓고 슬라이딩 쫙 나가.
와, 이거 뭐, 이야, 빳빳한데?
봐봐.
맞아.
7m인데 안 쳐져. 7m면 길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쳐질 수밖에 없거든, 뜰채가. 우리가 팔아봐도. 근데 안 쳐져.
아, 맞네.
지금 내 보이나? 내가 약간 요새 운동을 별로 안 해서 힘이 별로 없는데도 이렇게 뭐 부담되지 않아, 이 무게가.
아, 가볍고.
7m인데 7m면 어느 정도 무거운 걸 각오해야 됩니다, 사실. 근데 7m 치고 가벼워요. 제가 딴 거랑 비교를 해봤지만 가볍고, 그리고 사람들 좋아하는 거 있잖아. 7m는 사실 쉽지 않아요. 끝에 잡고 하면 좀 부담될 수 있으니까 5m는 6m는 되게 많이 하잖아, 이거를.
아, 맞아.
근데 7m는 이거 잡고 하는 것도 부담되는데 놔봐.
아, 부서질 것 같은데.
놔봐. 안 부사지? 놔봐라.
아, 진짜?
놔봐라. 바로 놔라.
아, 이야, 죽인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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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도 돼요.
빳빳해.
이 정도로 빳빳해요.
이야,
이게 7m 뜰채인데 뭐 이 정도 성능이 있고, 근데 7m니까 어느 정도 금액이 있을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야, 사람들이. 비싸.
비싸지.
7m 뜰채 다 비싸. 왜냐면 이 정도로 하면 안 비쌀 수가 없잖아, 사실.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. 그 정도까지 뭐 긴 거 필요 없는데, 나는 5m만 있어도 되는 자리로 자주 가는데 하면, 아까 설명드리려는 건데 딱 보면 5, 6, 7 이렇게 돼 있잖아.
아, 그렇지. 5m, 옵션이 있네.
이게 메다거든. 자, 이 뒤집었을 때는 잘 안 흘러내려. 이게 우리가 이제 과감하게 이렇게 쫙 하면 쫙 나간단 말이야.
과감하게 하면.
근데 5에서 딱 멈추지. 5m 쓰고 싶으면 이렇게 쓰면 돼. 줌 뜰채니까 이게 매력이지. 5m는 이제 이렇게 그냥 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하고, 6m는 이제 여기서 조금만 빼놔요. 이렇게 조금만 빼놔 미리.
아, 5를 빼놓고 6m로 쓸 수 있고.
이렇게 5를 빼놔면 이제 쫙 이렇게 하면 이제 6m인 거예요. 이제 이게 빳빳해.
근데 진짜 빳빳하네. 오.
처지는 게 없어. 근데 무게가 이제 펴지니까 아무래도 조금씩 늘어나겠지.
아,
6m 되면 조금 더 무겁고, 이제 7m 할 때는 5 빼고 6 빼고 이렇게
쫙 하면, 야,
이렇게 하면 7m 쫙 다 펴져. 이게 아주 쉽게.
장난 아니다.
제로 사장님한테 이게 왜 가볍냐 내가 물어봤지.
그랬더만 40톤 카본을 6프레임을 감았대요. 근데 잘 모르겠는 거라.
아,
그게 뭡니까? 내가 6프레임 좋은 카본을 많이 감아가지고 가볍고 빳빳하다는 걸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약간 이게 무슨 특징이냐면 밟아도 안 부서진다더라고.
아, 아, 어?
밟아도 이렇게 제가 오늘 아침 몸무게인데 84kg 일어나가는데 밟아도 안 부서져.
이야.
근데 또 밟은 걸 손님한테 팔 순 없잖아.
아, 밟으면 팔 수 없지.
이건 팔 수 없지. 이건 지인한테 팔 겁니다.
아니, 근데 뭐 33만원?
이거는 <laughs> 서비스한테.
그래도 거지.
네. 형제 가게. 형제 가게. 거제 신신에도 이 좋은 뜰채가 있다는 걸 홍보를 해줘야 되잖아.
아, 맞네. 와, 근데 33만원 좀 비싼데. 야.
뜰채 가격이 600이 35만원, 700은 52만원.
아,
그 사람들이 뜰채 왜 그리 비싸냐 해도 카본이 좋은 거 써야 됩니다. 7m 정도 되는데 카본 안 좋은 거 쓰잖아요. 무거워서 들지도 못합니다. 힘들고. 그래서 이게 33만원이면 비싼 금액이 아니다. 내가 볼 때 7m면.
갑자기 싸 보이기 시작했어.
7m 치고 비싼 게 절대 아니야. 짧은 데 가고 싶은데 뜰채 한 개 더 살 수 없잖아.
맞네, 맞네.
줌 기능 6m 제일 많이 쓰니까 6m를 해보면 와, 기가 막히지 않나 이거.
진짜 기가 막히고 다 좋은데 약간 그 김해 신신낚시랑은 좀 안 어울린다, 이 가격이.
그렇지.
근데
알고 있지 내가. 천호야. 내 니한테 배운 게 뭔데? 다자이노 사장님한테 말했지. 뜰채가 좋던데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싶다.
아,
영상 보셨냐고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지금 이거 일이 이렇게 커졌다. 난 모르겠다. 뭐 그래, 일이 커졌다.
이미 다 벌어졌지.
사장님이 뭐 책임지라고 이제.
우리 시청자님들 다 기대하고 있다.
그랬지. 그래서 다자이노에서 나오는 모델 중에 다자이노 약간 아래 브랜드지. 그 다자이노 사장님이 계속 가져왔던 제로조구라고 있어. 제로조구에서 나온 또 뜰채 좋거든. 두랄루민 뜰채야.
프레임?
프레임하고 망하고 같이지.
아, 같이?
같이지. 근데 좋아. 되게 좋아 이거. 45, 50 사이즈별로 있고. 근데 금액도 안 비싸. 뭐 한 4만원? 45짜리.
아, 이거 좋네.
좋아.
두랄루민.
두랄루민에 망도 촘촘하거든.
야, 근데
그러니까 나도 그랬지. 다자이노 사장님.
<laughs>
다자이노 사장님인데 뭐 사장님이 지금 이 좋은 뜰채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뜰채는 다자이노인데 왜 주는 건 제로조구 걸 주냐고.
안 맞지, 안 맞지.
그거 어떻게 되는 거냐고 했더만 다자이노는 고급 약간 상위 브랜드래.
제네시스 같은 거네.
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같이 상위 브랜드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제로조구 사장님 지금.
맞지? 그건 맞지?
그랬더니 제로 사장님 좀 약간 눈에 눈물을 약간 고여 있는 거 봤어.
표정.
남자니까 흘리질 않더라고 그 눈물을.
형님이 잘 아는 그 기분의 그 표정.
그렇지, 나도 알지. 예. 그러면 내가 다자이노는 나오는 게 지금 티타늄 프레임밖에 없다는 거라.
이런 건 알겠지, 설마 또.
티타늄 프레임, 티타늄 프레임. 이거 맞아, 이런 거.
아, 이런 거 맞다고?
맞아, 이런 거.
10만 원이 넘는데 이거. 이야.
최고급 뜰채를 쓰는데 뭐 두랄루민이 뭐 되나 말이 되나 그게. 같은 다자이노 줘야지, 다자이노 지금.
야, 그러면은 33만원에 10만원짜리 프레임을 다자이노 사장님이 주고, 야, 근데 요 김해 신신낚시에서 뜰채랑 프레임만 이렇게 했어. 그러면 뭐 고기를 뜰 때 뭐 어떻게 뭐 비누방울 놀이 해야 돼? <laughs> 약간 뭐 이거 뜰채 해가지고 비눗방울 만들어야 돼.
나도 생각하고 있지, 찬호야. 뭐 다자이노 사장님이 이런 거 준다는데.
네. 망 같은 거만 있으면은, 이야,
안 그래도 내가 봤거든, 슬 봤어. 그 망이 좋은 게 있더라.
망 있어, 있어, 있어.
망이 있어. 망이 아직 출시는 안 됐는데 이제 출시될 거라는데
따끈따끈한 거. 와, 촘촘하네.
촘촘하기만 한 게 아니고 망이 진짜 부드러워. 망을 잘 만들었더라고.
네.
망이 이게 결합하잖아. 45랑 50 했을 때 기가 막히게 이뻐. 이게 깊이도 적당하고 한 코에 한 망.
근데 이 진짜 좋다.
한 코에 한 개. 이게 부드럽고 진짜 좋아.
이건 진짜 좋다.
그래서 내가 이 망을 드리고 싶어, 손님들한테 나는.
그러면 김해신신낚시에서는 요 부드럽고 이쁜 망을 이벤트로 쓰고, 다자이노 사임은 티탄 프레임을 쏘고.
그러니까 요즘 추세가 55는 잘 안 쓰더라고. 45, 50 중에 하나 고를 수 있게 해드릴게요. 두 개 중에 하나.
아,
근데 이 정도면 진짜로 진짜로 솔직히 이게 저는 별로 손해 아닙니다. 이번에는 난 망 하나, 망 이거 투탄 후레임에 이거 해봐라.
이야, 이거는 안 꼽아봐도 이쁘다.
야 이거 뭐 진짜
이 세트 구성을 사는 게 제일 저렴하지.
그게 제일 합리적이지.
제일 합리적이야.
자,
야, 우리 오늘 실랑이를 한 번도 안 했다.
이거는 왜냐면 이제 나도 뭐 슬프지 않으니까. 이거는 <laughs> 나도 슬프지 않아.
그러면 오늘 정리를 하면 마스터플렉스 567 변신 뜰채랑 너무 아름다운 <laughs> 티탄 프레임이랑 촘촘하디 촘촘한 망이랑 오늘은 너무 깔끔했어요.
아이 기분 좋네 오늘. 나도 기분 좋네.